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롯데월드에 왔습니다. 오늘 무슨 할로윈 이벤트인가 그거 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롯데월드를 찾아왔고요. 일단 지금 바로 들어가가지고 그 뭐더라? 뭐 하는 옷 대여하는 거 있거든요. 옷 대여하고 그리고 얼굴에 body painting? 아, face painting 하고 나가지고 재밌게 놀려고 합니다. 오늘의 동반인은요 저의 친형인 정훈TV인가?
네, 정훈TV.
네, 정훈TV고요. 이렇게 오늘 같이 동행을 할 거예요. 일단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여러분 지금 이제 티켓 확인하러 왔습니다. 오늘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왔네요. 가족들이 엄청 많다. 아, 그냥 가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입장을 했고요. 일단 옷을 빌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그 뭐냐 face painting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 할로윈 뭐지? 그래서 오늘 롯데월드에서 하는 게 뭐예요? 할로윈 이벤트인가? 어?
좀비 퍼레이드.
좀비 퍼레이드. 오늘 롯데월드에서 좀비 퍼레이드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좀비 분장을 하려고 합니다. 분장을 하러 왔고요. 일단 의상 먼저 고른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왜? 왜? 아, 아닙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는 요 나루토 같은 옷을 입을 겁니다. 이 주황색 옷을 입고 아주 이 좀비 퍼레이드를 불태워 볼게요. 이거 입고 나서 이제 face painting 하고 나서 이제 좀비 퍼레이드 막 사진 찍고 하면서 놀 거예요. 우리 형은 조커 스타일로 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갈아입고 먼저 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옷을 입고 왔습니다. 옷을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받고 있나요? 오, 멋있다.
이거 보시고 15,000원 이하 분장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세요.
아, 저 요거, 저 아까 골랐던 게 잠시만요. 저 요거요. 뱀파이어.
그러면 조금 이따가 손 드시는 분들 자리 가져가 주세요.
네. 선생님 메이크업 자격증 있으세요? 대박이다. 저는 민간 자격증 있어요. 아, 진짜로.
인간이거든요.
<laughs> 그런 드립을 쳐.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뱀파이어 분장을 할 거예요. 저는. 그 선생님들이 되게 잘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도 드디어 분장을 하러 갑니다.
저 이렇게 있어도 되죠?
아, 네네네. 앞머리 넘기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그럼 보이는 부분만 살짝 바를게요.
이렇게 있을 겁니다. 하려면 막 자격증 있어야 돼요?
자격증 있는 편이 좋죠.
유튜브 많이 보세요?
저요? 네.
누구 많이 봐요?
저 그냥 뷰티 유튜버들 많이 봐요.
아, 진짜?
<laughs> 나가시고요.
오, 대박.
자, 그걸 좀 주시고요. 눈 뜨시고 눈동자만 위에 보실게요. 네. 잘하시네요. 남자분들 이런 거 못 하시던데.
아, 저 뷰티 유튜버예요.
아, 정말요? <laughs>
선생님 화장 잘하시죠?
저요?
네.
그냥 저냥.
제 눈썹 문신했는데 어떤 것 같아요?
근데 예쁜 것 같은데? 아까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눈썹 예쁘게 하셨네라고 생각했어요.
잘 됐어요? 잘 됐나요?
네, 괜찮은데요?
원장님 보셨죠?
<laughs>
눈썹 잘 됐대요.
제가 나중에 유튜브 구독하고 댓글 달면 댓글 달아주실 거예요?
아, 당연하죠.
정말 기억 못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laughs>
존나 멋있다.
아, 멋있어요?
네, 존나 잘하시네요.
감사해요. 조금 더 퀄리티 높게 해드렸어요.
아, 대박이다.
<laughs> 아, 그럼 저랑 사진도 찍어주실 거예요?
사진은 당연하죠.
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거울 보여드려요?
네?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카메라 있어서 이거 빼드릴게요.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laughs> 저 사진 찍어주신댔잖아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그러네요.
카메라가 좀 지저분해서.
선생님, 여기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네, 또 놀러오세요.
다음에 봬요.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분장을 하고 왔습니다. 어때요? 좀 잘 어울리나요? 우리 조커님과 함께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그램용 사진을 찍을 거고요. 되게 무섭네요. 일단 오늘 <laughs> 지금 저희는 어디 가고 있나요?
네, 지금 이제 포토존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포토존이 몇 개가 있다고 그랬죠? 여기 할로윈 뭐 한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곳에서 촬영을 할 예정이고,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기 앞에 이제 나올 거예요. 저기 앞에 보이죠? 좀비 아일랜드.
여러분, 이 좀비 둘 중에 어떤 게 나으신지 댓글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얼굴 안 보이는데?
자, 이 조커 씨 그리고 뱀파이어. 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좀비 퍼레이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일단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 여기서 좀비 퍼레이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보다 더 좀비일까?
좀비는 난데?
한번 다 같이 보시죠.
네, 여러분 지금 이제 좀비 퍼레이드가 끝나고 저 인스타그램 올릴 사진도 다 찍고 이제 놀이기구 같은 거 하나 타고 이제 집 가려고 합니다. 퍼레이드가 끝나고 인스타그램 올릴 사진도 다 찍고 이제 놀이기구 같은 거 하나 타고 이제 집 가려고 합니다. 진짜 아까 좀비 보는데 무서워가지고 진짜 좀비인 줄 알았어. 여러분들 또 좀비 퍼레이드 한번 이거 보러 꼭 와보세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놀이기구 한번 타러 가볼까요? 그래도 롯데월드 왔는데 그래도 놀이기구 하나쯤은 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의 마지막 코스 어디죠? 바이킹을 타러 왔습니다.
바이킹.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킹을 타고 집으로 갈 거예요. 친구들은 화장 어디서 했어요? 아, 진짜로? 이 친구들도 화장했길래 봤는데 혼자 하고 왔대요. 선생님들이 해준 줄 알았는데, 아까 그 쌤이 해준 줄 알았는데. 하하, 가보겠습니다.
어지러워. 나 좀 어지러워.
어지럽다고?
와. 바이킹 장난 아니다.
일단 그 뭐냐, 좀비 퍼레이드인가? 그것도 사람들 연기 너무 잘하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당신
생각보다 내가 지금 우리 지금 바이킹 타고 지금 내려왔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높이 올라가서 엄청 시원해. 그리고 어지러워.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그런 놀이기구를 타시면 여러분들 또 머리 아프실 수 있고요.
바이킹 한 번 더 타고 갈까?
아, 머리 어지럽습니다.
아,
오늘 아쉬운 대로 여기서 끝내고 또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김정훈TV, 김정현 TV 콜라보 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o change your